자, 여러분 빨리 여기 오세요.
네. 네.
자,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파릇파릇한 풀이 많은 야외 농촌이요, 뭐야, 우리 옥수수 유형 찍었던 곳에 왔습니다.
예.
놀러 왔는데요.
네.
저희가 놀러 오면 꼭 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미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오늘도 할 겁니다.
오, 예. 누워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해리가 춤추는 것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최초로 야외에서 진짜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듯이 할 거고, 근데 약간 역경, 이 고난이 좀 있는 게 일단 여기가 좀 오르막길이에요.
음.
오르막길이고 이게 예상하지 못했던 건 여기에 굉장히 이제 원래 주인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 모기분들과 <laughs> 각양각색의 그 벌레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그분들이 저희를 어떻게 좀 괴롭힐 수도 있지만 저희는 저희만의 게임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 보여줘요.
네.
몰렸어?
이미 주인분이 노하셔가지고
어. 그래, 이게 통행료예요, 이거. 이 입장료거든요. 입장료를 내가면서 저희는 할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게임은 계속 난이도가 높아져야 되는 거니까.
그럼 술래부터 한번 정해보도록 할까요?
예!
가위바위보!
오! 오!
오! 성희가 이겼다.
성희술래! 성희술래!
성희야! 내 팔 아프니까 성희가 술래! 오르막길이어가지고 다칠 수가 있어.
몸 푸는, 몸 푸는 것도 문제 아니야. 계속 움직여야지 모기가 안 물려.
다 몸 다 풀었어요? 네. 자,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거 지투 유형이랑 똑같아. 자, 시작할게요.
네.
고양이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아직 안 나온 거야? 태권도 하면서 무궁화 꽃이 피... 태권도 하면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이스! 다 나와! 황혜리!
말했어야지.
아니, 말했어야지. 건드리지. 아, 태권도 모르네. 태무시 태무.
아, 태권도
빨리 가, 빨리 가.
아, 진짜.
빨리 가. 야, 이거
자, 박진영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When we disco.
어, 저거는 박진, 고태가 박진영 아닌데? 저거 그거 맷돌춤 그 사람이잖아.
확실히 이렇게 춤 안 춰요?
아, 그건 내 스카이 맷돌춤이잖아.
좀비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많이 왔어?
끊어, 끊어.
수영하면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션을 얼마나 잘 수행하는지를 잘 보겠어요.
오케이.
지렁이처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 잠깐만. 지금 제대로 한 사람 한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지렁이가 밟으면 꿈틀해가지고 바닥에서 꿈틀하고 약간
올라오는 거야. 아니, 지렁이.
한 번만 봐줄게. 한 번만 봐줘. 캥거루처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저거 뭐죠? 고태훈 일로 와. 고태훈 올라와.
뭔지 모르겠어.
콩벌레처럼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콩벌레처럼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나
저 뒤에 두 명 뭐예요, 저래?
안 들려요. 아직도 뭔지 모르겠어. 뭐야?
콩벌레.
콩벌레.
오랜만에 학교 반 친구들 만난 내 모습 무화꽃이 피... 아! 무화꽃이 피... 아!
Oh no!
이번 판은 제가 술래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산삼을 캐 십만이처럼 무... 산삼을 캐 십만이처럼 산삼을 캐 십만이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거꾸로 졌어.
산삼을 캐 산삼을 캐 십만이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모기를 피해 도망갔어. 해리는 한 번 더.
자, 해리 술래.
오케이.
이인 삼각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 나 한 명 나와.
야, 나쁜 사람들이야.
빨리 나와.
생겨.
야, 동생을 버렸어.
너무 나쁜 사람.
미안해. 사랑을 택했네.
너 왜 해리도 없어?
복권 일 등 맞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블랙핑크 블랙 블랙핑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블랙핑크
오.
오.
이거 이거는
고태 움직이지 마요. 내가 다 봤어. <laughs> 진짜 진짜 움직여. <laughs> 앞구르기 하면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진짜.
리듬 체조하려.
야! 소고기 구울 때 나는 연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땅에 박힌 고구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여행 가는 신나는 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해리 통과, 성희 통과, 소정 통과. 고탱 왜 뒤투 때릴라 그래? <laughs>
아니요, 저는 저 캐리어 든 거예요, 캐리어.
아, 캐리어.
내가 캐리어 든 건데.
제가 캐리어인가 봐요.
돌고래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원숭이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원숭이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자, 여기 마의 구간 이제 슬슬 진입합니다.
와, 이거 극악 난이도다, 극악 난이도.
언덕길 진입해요.
야, 여기서 원숭이를 시키면 어떡하니?
소정이처럼 무화꽃이 피었습니다. 소정, 소정님 해리 한번 봐. <laughs> 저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인정 못합니다. 저건 제가
해리 이건 아니지.
이거 어, 모기 모기.
아! 이렇게 나온다는 거 있어요?
아, 모기, 모기.
결혼식 행, 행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언제 끊을 거야, 소정아. 아, 간지러워 죽겠어.
평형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뭐라고?
야! 평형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뭐라고?
야!
좋아, 이번엔 제가 술래입니다. 저는 절대 봐주지 않을 겁니다.
그럼 난이도 한번 해봐.
자, 시작합니다. 자, 들어가세요. <laughs> 풀 뜯어 먹으면서 무궁화꽃을 피웠습니다. 손에 풀 없는 사람.
아, 나 안 나갔어.
야.
오셔.
아, 오케이, 인정.
야, 풀 먹어.
흙 퍼먹으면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너를 찾아낼 것이야.
움직이지 마! 맑은 공기를 마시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리는 뜨거운 거 먹고 있는데요?
마라탕 먹는 것 같은데. 앞으로 나란히 무궁화.
날마다
아니, 뛰려고 했는데 소정이가 잡혔어.
오케이, 나 술래. 다 같이 협동하는 모습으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고탱 협동 안 하는 거야.
어, 저, 저도, 저도 협동하고 있어요.
어, 지금 누구세요?
나 아니야? 네 명이 이렇게, 니들 네 명이 하자. 나 협동 안 해! 안 하면 되잖아!
<laughs> 세상에서 가장 편한 모습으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태연님은 뭐예요?
아, 저는 서 있는 게 세상에서 가장 편한 자세입니다.
와, 뻥치네. 그거 잘 때 서서 자셈.
아, 생각해보니까 안 되잖아, 이제.
일로와, 일로와. 자, 갑니다. <laughs> 왜 다들 조금씩 움직여?
아, 간대잖아.
세상에서 제일 멋진 락밴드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두 명이서 모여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디트 겁에 질렸어.
이상하다.
해리 가서 디트를 쟁취했어.
저거 무슨 인형 가져가는 것 같아.
분명히 서희가 내 앞에 있었거든요.
디트 너무
완전 뒤로 갔어, 그리고.
마라톤 선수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리 지금 습식 사우나에서 나온, 나온 거잖아요. 습식 사우나.
해리 육개장 먹고 계산하고 나왔어. <laughs> 저렇게 나온대.
시골에 사는 츤데레 할아버지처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가면 안 되지.
저 뭐야, 저 사람!
여기가 끊어줘야지.
아, 나 또 죽은 거야? 아, 아, 와, 풀렸는데 또, 또 죽었어.
뭐하는 거야?
그래서 디트는 뭐야?
에?
했어?
츤데레 할아버지.
어.
끊을까 말까.
뒤로 오세요, 뒤로.
끝났네.
아, 모내기 하는 것처럼 무궁화 꽃이. 와!
소정이가 날 밀었어. 소정이가. 안 다쳤어? 안 다쳤어?
야, 망했어. 와가지고 이렇게 땀 흘리면 큰일 났다. 모기도 많은데.
그러니까 그러게 땀이 엄청 흘렸어.
자,
모기 더 물릴 거야.
자 여러분, 우- 모기에 많이 물린 웃소를 위해 웃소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오늘의 이렇게 극악 난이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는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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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